자, 물권의 종류입니다. 물권 별로 없어요. 이게 별로 없는 겁니다. 이게 답니다. 물권의 종류는 이게 다고요. 여기 있는 것만 학습을 하시면 되고 숙제를 하시면 돼요. 나머지 것들은 없어요. 응용을 하셔도 안 되고요. 응용하려고 시도도 하지 마세요. 종류가 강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물권. 자, 요런 것들이 우리 나무를 공부를 하는 거고요. 지금 제가 이게 숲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물권. 사람이 물건을 지배하는 권리, 물권의 종류에는 자, 크게 또 분류를 할 때 점유권과 본권으로 나눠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 여기 분류는 여기를 나누기 위한 수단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점유권이라는 세 글자는 사실 학문적으로는 되게 상징적이고 또 의미가 있는 우리 권리입니다. 물권이에요. 하지만 사실 실무적으로 생각을 하자면 점유권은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정의를 해드릴게요. 간단하게. 사실상의 지배 상태를 공시하는 권리가 바로 점유권입니다. 사실상의 지배 상태를 공시하는 걸 우리 점유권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와 또 좀 차이가 나는 좀 개념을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점유할 권리, 점유할 권리라는 것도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요건 다른 개념입니다. 뭐 글자는 비슷하죠. 뭐 의미는 비슷해 보이는데 전혀 달라요. 점유권과 점유할 권리는 다른데 먼저 점유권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유권은 사실 이 권리가 뭐 적법한지 정당한지 부당한지 부적법한지 이런 걸 가리지 않고요. 사실상의 지배 상태를 공시하는 걸 점유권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물론 아니지만 여기 있는 펜 있죠? 여기 펜을 제 거라고, 제 소유물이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거는 제가 소유자이면서 소유권자이면서 점유권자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거 동산이거든요. 부동산은 토지와 건물밖에 없어요. 토지와 건물 이외에는 다 동산입니다. 부동산 아니면 다 동산이에요. 자, 이런 동산인데 이런 동산들은 점유자가 점유 보시기에 점유가 돼 있으면 아, 저게 이황 선생 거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점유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또 예를 들어 봅시다. 여기 또 리모컨이 있어요. 리모컨이 있는데 이건 제 게 아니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남 거예요. 타인 겁니다. 타인 건데 제가 이 이게 너무 물건이 탐이 나서 허락을 받지 않고 돈 주고 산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적법하게 허락을 받아서 빌린 것도 아니고 뭐였죠? 훔쳤어요. 훔쳤습니다. 절도를 했다고요. 절취를 했다고요. 제가 이걸 타인에게 절취, 훔쳐가지고 제가 갖고 있다고 칠게요. 자, 저는요, 여기 소유권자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절도범일 뿐이에요. 절도범이 절취한 물건을 지금 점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제3자들은 뭐라고 생각을 할까요? 제가 이걸 들고 있으면, 아, 이황익 선생이 이걸 리모컨을 갖고 있으니까 아, 점유권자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이겁니다. 권리가 적법한지, 이게 제게 아니었잖아요. 부적법한 거죠. 부당한 거죠. 불법인지 불법이죠. 그걸 가리지 않는다고요. 사실상의 지배가 이거든 이거든, 펜이건 리모컨이건 둘 다 제가 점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둘 다 점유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펜에 대해서도 점유권을 가지고 있고요. 리모컨에 대해서도 점유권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근데 차이가 납니다. 자, 이 차이예요. 이 차이. 점유할 권리가 있느냐 없느냐, 이 차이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자, 이 펜은 제 거였다고 제가 가정을 했었죠. 저는 이 펜의 소유권자이기 때문에 점유할 권리도 있어요. 점유권도 있고 점유할 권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갖고 있어도 됩니다. 하지만 이 리모컨은 제가 아까 뭐라고 가정을 했었어요? 제 것도 아니고 제가 적법하게 빌린 것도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타인의 물건을 탐나서 훔쳤다고요. 절취를 했다고요. 절취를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포인트, 이게 큰 차이점입니다. 저는 절도범으로서 이 리모컨에 대해서 점유권자예요. 점유권자. 점유권은 있습니다. 하지만 산 것도 아니고 빌린 것도 아니고, 즉 점유할 권리는 없어요. 점유할 권리가 없기 때문에 적법한 소유자에게 반환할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점유권은 사실상 보시는 것처럼 지배 상태를 공시하는 권리고, 점유할 권리는 계속해서 갖고 있을 수 있는지 아니면 반환을 하여야 하는지 이 문제예요.